안녕하세요. 달하산 유기농TV입니다. 오늘은 여름철 건강관리법에 대한 영상입니다.
첫째, 물을 많이 마시기. 여름과 뜨거운 날씨에는 땀도 많이 흘리고.
몸 내부에서 수분이 빨리 증발하기 때문에 물은 꼭 필요한 건강관리 요소입니다.
하루에 최소 이 점 오 리터 이상 물을 마시도록 합시다. 둘째, 적절한 식습관 유지하기.
무더운 여름 날씨에는 차가운 음식과 물을 자주 먹기 마련인데 이는 소화기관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적당한 온도의 음식과 차를 먹도록 합니다. 셋째, 체온 유지하기입니다. 더운 날씨에는 몸 온도가 높아지므로 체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
에어컨이나 선풍기 등으로 실내 온도를 낮춘 뒤 적절한 옷차림으로 체온을 유지합시다. 넷째, 적절한 운동을 하세요.
더운 날씨에는 무리한 운동을 하면 땀을 많이 흘려 힘들어 할 뿐만 아니라 열사병 등의 위험도 있으므로 적절한 운동을 하도록 합니다.
걷기나 스트레칭 같은 경도의 운동이 아주 좋습니다.
마지막 다섯째는 수분 보충하기입니다. 땀을 많이 흘리면 몸 내부의 염분, 비타민 등이 소실되므로 수분을 충분히 보충해 무더운 여름철 건강을 유지합시다.
이상으로 여름철 건강관리법에 대한 영상 올려드렸습니다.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댓글, 좋아요 쿵 눌러주세요.